평택 정비사업소 규모 대폭 확대 쌍용차 남양주 정비사업소 신규 개소. 쌍용차 제공, 저작권 뉴스의권, 서울는뉴스원, 조재현 기자는 쌍용자동차가 서비스 네트워크 확충을 통한 고객 서비스 강화를 위해 남양주 정비사업소를 신규 개소했다고 십팔 일 밝혔다. 총 면적 이천이백칠, 육백육십팔 평 규모의 남양주 정비사업소는 이 층 구조로 열여섯 개 스톨 정비공간을 갖추고 있다. 총 스무 명이 전문 정비 인력을 확보해 연간 일만 삼천여 대의 보증 및 일반 수리가 가능하다. 판금 도장과 기능작업장도 함께 운영된다. 이 고객을 위한 휴게 공간도 마련했다. 스물일곱 개 스톨을 갖추고 연간 이만 이천여 대를 정비할 수 있도록 확장 이전한 평택 정비사업소는 오는 이십삼 일부터 운영한다. 쌍용차는 전국의 정비사업소를 비롯해 정비센터, 지정정비공장, 서비스 프라자 등 총 삼백삼십여 개의 서비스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다. 씨에이치 오팔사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 일 점 케이알 저작권자 저작권 뉴스원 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